안녕하십니까, 루미 홍보대사 김제국입니다. 100레벨부터 레벨업 과정은 방송 중이 아니었기에 나레이션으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루미 2화에서 뭐 이상한 데서 까불었는데 솔직히 지금의 저로서는 렙업이 생각보다 느려서 저는 기계실로 갔습니다. 기계실에 갈 때도 뭐 템셋 변동은 전혀 없었어요. 근데 기계실에 111레벨까지 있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느린 거야. 그래서 저는 110렙째의 자쿤 무기를 구매했어요. 착용 레벨 감소가 아닌 그냥 자쿤 무기는 값이 많이 쌉니다. 그걸 산 다음 70퍼작의 10성을 찍고 저는 시계탑 최하층으로 갔어요. 데스사이드를 활용하니 렙업이 엄청나더라고요. 아마 자쿤 무기 안 끼고 왔으면 힘들었을 거예요. 117렙 언저리까지 여기 있다가 몸파 두 번을 돌아서 120을 마무리했습니다. 하지만 이번 루미는 200까지 갈 것이라 몸파는 되는 대로 돌려 124렙을 찍었답니다. 핫서머 워밍업이라는 빡치는 이벤트를 진행해서 그냥 안 할까 했는데 보상이 너무 좋아. 다 좋은데 마지막 보상이 너무 좋더라고요. 이노시스에서 한 푼도 안 쓰기로 했기에 저것 때문에 그냥 사냥을 해야 됐습니다. 수련의 증표라는 걸 100개를 모으면 되는데 생각보다 더럽게 안 나오더라고요. 어차피 모아야 하는 거 렙업이나 하며 모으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그렇다고 시계탑 최하층에 가긴 싫어서 예전 기억 살려서 폐광 쪽의 좀비들을 잡아보려고 실버 블라썸 링을 하나 구입해. 실블링 사실 때는 공마가 달린 걸 구매하시길 바랄게요. 아무튼 저는 실블링 하나를 구매해 스타포스 10성을 찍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폐광에 가보았는데 예전처럼 그냥 라이트 리플렉션을 사냥하려 했어요. 근데 지금의 저는 루미를 많이 경험해봐서 그런지 이상하게 좀 느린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로얄 블랙메탈 숄더를 구매해 스타포스 10성을 찍고 주니어 불독이 있는 사냥터를 갔습니다. 이 사냥터는 스타포스 55를 요구해요. 주 스탯은 1036이었고 경부를 받고 길드의 축복 버프 정도 써져 있었습니다. 와, 이렇게 똥템인데 사냥이 미쳤더라고요. 잠시 한번 보실까요? 제 육성기 영상 보셨다면 강조했지만 데스사이드, 이 데스사이드를 쓰니 미쳤더라고요. 루미 육성 단계에 계신 분들은 최대한 빠르게 이 맵 오시길 추천드립니다. 데스사이드를 활용해서 하다보니까 수련의 증표 100개를 모은다 했잖아요. 100개를 적당히 모으니 레벨 140이 되었습니다. 루미너스 육성 너무 재미있네요. 140 이후에는 또 방송을 좀 킬 예정입니다. 루미 육성 단계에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